네. 자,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다. 시선 왼쪽, 정면.
저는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저는 제가 이제 이십 대 때 이민기 씨의 작품을 봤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래서 훨씬 더 좀 이렇게 열정도 넘치고 굉장히 아웃고잉한 외향적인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쵸.
근데 실제로 만나니까 굉장히 진지하고 좀 묻어난 사람이더라고요. 예민한 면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일단은 그거에 굉장히 놀랐었고, 그리고 로코력을 느꼈던 순간은 사실 티저 찍을 때 좀 이렇게 약간 능글한 표정을 지을 때가 있었어요.
네.
아직 저희 드라마에서는 이렇게 멜로가 많이 세게 붙지 않아서 몰랐는데 그런 표정 지을 때 아, 이런 걸로 그동안 먹고 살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역시, 예.
예, 예, 예.
네, 저도 우선은 또오해영의 팬이었고 그래서 그 뒤로도 작품 많이 봤고 꼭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만나고는 연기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캐릭터를 본인이 표현할 때 굉장히 단단하게 차 있는 사람이라는 걸 많이 느꼈고 또 뭐 그 이후에 <laughs> 로코력은
네. 음. 네. 우리 현진 씨는 그 티저 찍을 때 이민기 씨의 그 표정 하나에 딱 느끼셨대요.
네, 저는 그건 좀 자주 느껴가지고요.
어.
그 현진 씨가 보내는 한 번씩 눈빛이 있는데요. 제가 가끔 찍을 때 내가 좋아하는 눈빛이네 이런 얘기도 하는데 되게 뭐라고 하지?
네. 음.
그게 되게 귀여운데 그 표현을 잘 못하겠네.
정확하게 어떤 순간인지 말씀해 주세요.
이, 이를테면 아까 저기 잠시 나온 장면으로 치면 제가 자켓을 벗어서 이렇게 덮어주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살짝 이렇게 올려보면서 약간 숨을 멈춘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그쵸. 불러주죠. 예.
그러면 저도 살짝 같이 숨을 멈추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어. 그 호흡을 곤란하게 만들 정도로 그 순간 이 우주가 나만의 우주로 만들어주는 그런 힘이 있는 거죠.
네네. 네, 좀
세, 그쵸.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네.
세상에 서현진 씨와 이민기 씨 둘만 있게 만들어주는 <laughs> 그런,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까지는 말씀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 우주의, 예. 아.